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자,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서로 교독 앞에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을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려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앞전까지 속죄제에 대해서 계속 배웠는데, 배울 때 제사장, 회중, 족장, 평민 이 신분에 따라서 이 속죄제를 드릴 제물과 방법에 대해서 알려줬다면, 이 오늘 말씀은 이 속죄제를 언제 드려야 되느냐 하는 구체적인 사례 몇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신년 예배를 드린 날인데, 이 오늘 한 세 가지의 말씀이 나와요. 이 구체적인 세 가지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 나의 신앙의 삶에 잘 적용하셔서 유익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거짓 증인이 되지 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일 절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거짓 증언하는 일이다.
이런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이 성경에도 이렇게 나오죠. 이 나봇의 포도밭에 관한 이야기 생각납니다. 아합 왕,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참 자기에게도 좋은 땅 많이 있으면서 나봇이라는 사람이 소유하고 일구고 있는 포도밭을 보니 너무 전망이 좋아서 그 땅을 자기가 돈을 많이 쳐주고 살 테니까 팔아라 해도 나봇은 하나님의 땅은 하나님의 것이니 절대로 땅을 주고 팔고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에 따라서 그것을 사양을 했더니 아합 왕의 집에서 앓아 누운 거예요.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 그걸 본 이세벨이라는 아내가, 왕비가 어디 왕이 어떻게 백성의 땅 하나도 못 얻느냐 하면서 자기가 직접 두 명의 증인을 세워서 많은 사람들 부르고 그 포도밭의 주인 나봇을 중간에 세워서 이 사람을 향하여 거짓 증인 둘을 세워서 이렇게 말하게 합니다. 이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욕했다, 모욕하는 망령된 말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거짓을 증언하게 해서 결국 율법대로 이 나봇이 돌팔매형으로 죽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결국 그 밭을 빼앗았던 사건이 있는데, 거짓 증언은 참 무죄한 자를 죄인이라 하고서 죽게까지 만드는 하나님께 무서운 범죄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번 주중에 가까운 목사님께서 단체로 보낸 문자가 하나 왔는데, 이 보이스피싱에 대한 주의하라는 그런 문자였습니다. 한밤에 자신에게 잘 아는 목사님 이름으로 장례 문자가 왔답니다. 그래서 링크를 눌러서 경조비를 좀 보내드리려 했더니 링크가 잘 되지 않아서 여러 번을 눌렀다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장례는 존재하지 않은 장례였고 또 그걸 다른 사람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경조비는 입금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사이에 링크를 누르는 사이에 목사님의 그 휴대폰에 불법 앱이 깔리기 시작했고 그 폰에 있는 모든 연락처와 사진들을 싹 다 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자기의 이름으로 또 장례식, 결혼식 문자가 오면 열지 말라라고 연락을 그렇게 준 거죠. 그 목사님은 그날 밤에 보이스피싱이라는 것을 알고 한밤에 그 모든 금융 앱들을 다 차단해야 됐고 다음날 아침부터 은행에 다니면서 문제를 해결한다고 그렇게 어, 수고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문자 개인적으로 오면은 어, 먼저 경조비를 보내지 마시고 먼저 링크 누르기 전에 꼭 사실부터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다 싶습니다.
어, 전화번호를 빼가고 사진들을 빼가는 이유는 우리들의 대부분 암호나 계좌, 금융의 계좌들이 사진으로 많이 남겨두는, 잊어버릴까봐 남겨둬서 그렇게 사진으로 빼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있지도 않은 일, 이 거짓 증인들이 우리 삶에 깊이 지금 뿌리 내리고 있죠. 권력의 역사 보세요. 높은 사람이 부정한 죄를 범했는데도 그 현장을 본 어, 사람들이 법정에서 청문회에서 진실을 말하지 않는 일 많잖아요. 그러나 일 절에 보세요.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를 져야 할 것이다. 여러분, 말하지 않은 것도 알고 있는 것을 침묵하는 것도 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거짓말한 것도 죄지만 그것을 모른 척하고 있는 것도 죄다. 직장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비일비재할 수 있죠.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권력의 힘, 돈의 힘이 더 무서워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거짓 증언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걸 뭡니까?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론들 보세요. 자기들의 그 뭡니까? 진영의 입장에서 거짓 증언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으면 이제 정치인들도 거짓 증언을 서슴없이 하잖아요. 그러다가 사실이 밝혀지면 아니면 말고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아, 참 우리 사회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걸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거짓 증언이 인간이 살은 처세술이다 생각합니다. 어떤 때는 거짓 증언 잘한 사람이 오히려 세상에서 승진도 하고 형통을 누리는 거요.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오히려 사회성 부족이다 하고 외롭고 고단한 길을 걷는 일들이 우리 사회에 많죠. 그래서 사람은 적당하게 거짓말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도 이 거짓 증인, 증인이 있지 않나 하셔야 돼요. 나도 모르게 거짓 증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가족 같은 교회는 그런 일 없지만은 세월이 흐르고 오랫동안 전통교회를 서가게 되면은 교회 안에서만큼 또 거짓 증언들이 많이 일어난 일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육체의 소욕이 아직 여전히 남아서 미움, 다툼, 시기, 당짓기 하는 마음이 여전히 있어서 다른 형제 자매를 이유 없이 미워할 때가 있고 나랑 마음 맞지 않다고 그 사람을 따돌리기도 하고 수근수근 거리는 일들이 얼마나 교회 안에도 많이 일어납니까? 청빙 받아서 나름 열심히 목회하려고 하는데 그 목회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있는 거 없는 거 부풀리고 없는 이야기 제안해서 결국은 쫓아내는 교회들이 있잖아요. 요즘 너무 많은 교회들이, 특히 작은 교회들이 더 목사님들을 이렇게 바꿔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냥 바꾸치기 하겠습니까? 얼마나 없는 말, 거짓 증언들이 난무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저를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목회자로서 여러분 늘 교회에 이렇게 생활을 하면요, 전 좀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 좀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교회에 뭔가를 하고 싶다 하면은 제가 먼저 사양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전에 그런 일들이 좀 있었는데 그걸 이렇게 받다가 보니까 나중에 그게 내가 요구했다고 얘기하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뭡니까, 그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는 그런 일이 있으면 그러지 마시고 함께 교회가 함께 뭘 합시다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서운하게 마시고 그런 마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 자신이 부지 중에 이 거짓 증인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뭐냐면 누구나 이 자기 입장에서 사람은 다 바라보는 경향이죠. 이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은 전혀 그런 의도로 말하 행동하지 않았는데 오해를 하고 부풀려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냥 나를 보고 인사했을 뿐, 나는 그 나를 보고 인사했을 뿐인데, 그렇게 또 나도 그냥 인사했을 뿐인데 나를 째려봤다. 그렇게 오해를 하기도 하고, 내 개인의 일 때문에 얼굴이 난 지금 어두운 건데 상대는 자기 때문에 혹시 기분이 안 좋은가 오해를 할 때도 있습니다. 나 빼고 만나면 혹시 내 욕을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상상도 합니다. 다른 형제 자매들에 대한 이 삐뚤어진 시각, 잘못된 오해가 부풀려져서 상상이 현실이 되고 그게 말이 되어서 결국 한 영혼을 실족시키는 일들이요, 교회 안에 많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책임지지 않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했죠. 누구든지 작은 자를 실족시킨 그 사람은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라고 했습니다. 신학을 깊이 연구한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연자 맷돌을 누가 매냐면 실족한 그 사람이 맨 게 아니라 실족시킨 그 사람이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처럼 하나님은 절대로 남의 그렇게 실족시킨 거 넘어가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요, 두세 증인이 함께 말하도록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사람 누구나 혼자 생각하면 자기 입장에서 바라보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류가 생길 수 있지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한번 다른 사람들의 말에 한번 귀를 기울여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내 생각을 고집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 들어보고 내가 잘못 받고 잘못 생각했을 수 있겠다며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 이게 신앙에서 중요한 자세다.
교회 생활하면서 누군가 나를 시험케 하는 성도가 있으면요, 직접 그 사람이 찾아가 내가 이런 오해한 것 맞느냐 물어보는 게 지혜인 것 같아요. 또 그 사람에 대한 다른 사람 평가 한번 귀 기울여 본다면 여러분, 교회는 거짓 증언으로 인한 아픔, 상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 사랑을 하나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나도 모르게 거짓 증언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여러분, 이 한 해 걸어가면서 항상 우리 자신을 살피는 우리 송림제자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부지 중에 부정한 것들을 만지지 말라라는 말씀이죠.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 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아멘. 여러분, 성경에는 죽은 짐승의 시체를 만지지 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래 되면 내 몸이 부정해진다라는 거죠. 왜 시체를 만지지 말라 하고 왜 부정한 짐승 만지지 말라 했을까? 또 사람들 중에 참 지금 이제 여성들 중에 생리를 한 여성도 몸에 유출병이 있거나 나병이 있는 사람도 부정하게 그를 만지지 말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런 말 너무 혐오 발언 아닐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부지중에 만지면 나도 부정해지니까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이런 경우들 우리들도 많이 있죠. 내가 양들을 저기 어, 가축을 많이 키운다면 그러면은 한밤에 양떼 중에 한 마리씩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주인이 그 사체를 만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집에 누가 노루고기를 갖다 줘서 좋다고 같이 먹었더니 어머니께서 요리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기 도로에서 치어 죽은 노루였던 것이죠. 그래서 저도 부정한 사람이 된 거죠. 죽은 시체를 먹었으니까. 그런 일들은 우리 살아가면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 만나보면 여성들이나 지인들 중에 부정한 때라고 하는 이때에 우리도 접촉할 수 있습니다. 그걸 분별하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부정한 때, 부정한 사체, 또 부정한 자를 멀리하라라고 여러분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나무 위키 자료를 보니까요, 모든 생물은 죽은 후에 그 사체는 네다섯 시간 만에 부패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이 지나면 눈에 띌 만큼 부패가 된다 합니다. 그래서 열흘이면 열흘 만에, 여름에는 열흘 만에 백골이 드러날 만큼 부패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또 온도가 올라갈수록 미생물이 급증하고 또 구더기가 활동이 활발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죽은 짐승 만지지 말라라는 것은 그 당시에 뭐 냉동 처리할 수 있는 시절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럴 때에 만졌다면 흐르는 물로 꼭 몸을 씻고 속죄제를 드려라. 하나님이 이 백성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기 위한 이 법적 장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저도 생물 먹다가 배탈 난 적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먹었는데 근데 그 속엔 때로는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들이 있어서 꽤 고생했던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짐승 아깝다고 부패의 상태에 상관없이 만져 먹다가 생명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법을 만들어 주셨다 볼 수 있죠. 신학교 다닐 때 기독교 윤리학 교수님이 이렇게 말해주는데, 의사들이 수술하기 전에 손을 드라마 보면은 항상 이렇게 장갑 끼고 손 씻고 장갑 끼고 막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습관이 오래된 게 아니랍니다. 천팔백사십 년경에 이 유럽 의학계의 중심지였던 이 비엔나라는 곳에서 임산부가 여섯 명 중에 한 명은 꼭 죽었대요. 한 젊은 의사는 그 원인을 조사하다가 의사들이 손을 씻지 않은 것과 관련이 있다 생각해서 그래서 진료 전에 손을 씻는 규칙을 시행했더니 이 임산부의 치사율이 사십일분의 일로 줄더랍니다. 그 다음 달에는 팔십사분의 일로 줄었답니다. 그 사실을 의료계에 전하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의료계에서는 그 말 아무도 듣지 않고 오히려 이 젊은 의사를 정신병자 취급해서 나중에는 정말 안타까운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천팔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삼사십 년이 지나서야 의사가 진료나 수술을 하기 전에 손 씻는 게 환자의 위생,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것이라는 걸 과학적으로 입증돼서 지금은 모든 의사를 손을 먼저 씻는 관습이 있게 됐다 합니다. 그러나 사천 년 전에 이미 레위기 십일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손 씻고 먼저 몸을 씻고 옷을 씻는 걸 미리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하나님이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왜 죽은 사체 만지거나 먹으면 부정의 속죄제를 드려라 라고 하지 않고 먼저 그 옷을 빨라고 씻으라, 손발을 먼저 씻는 정결법을 왜 먼저 주셨냐? 그리고 왜 저녁까지 격리하라고 했느냐? 이거는 흐르는 물에 옷을 빠는 것은 자기의 위생 때문이요, 격리하라는 것은 공동체의 위생 때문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런, 이런 말씀을 보면 깨닫게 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왜 이렇게 지켜라는 게 맞나 부담이 되고 참 힘들다 신앙생활하기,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그냥 쓰여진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 삶을 지켜주시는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록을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안 지키면 벌받게 되니 속죄제 드려야 한다는 이런 마음으로 속죄제 드릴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하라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세밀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 말씀 주셨다는 걸 여러분 깨닫는다면 우리는 이 한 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입니다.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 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아멘. 맹세하지 말라. 여러분, 중동 지역 사람들은요, 말로 맹세한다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말이 곧 법입니다. 그래서 따로 문서나 도장을 찍거나 하지 않고 말로 맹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제도 생겼어요. 늘 맹세만 하고 행동이 다르지 않기 시작하는 거예요. 맹세만 하면 믿어주니까 앞에서 큰 소리 치면서 맹세해놓고는 뒤에서는 딴짓하거나 나중에는 내가 언제 그랬냐 책임 회피하는 일들이 자꾸 늘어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맹세하는 법이 무용지물이 된 것이겠죠. 여러분, 맹세를 많이 강조할수록 여러분 위선도 많아진다는 것을, 맹세하는 사회일수록 위선도 많아져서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 위선자들아 라고 말했죠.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위선적이면 그 사회는 얼마나 위선적으로 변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 맹세가 지긋지긋해서 함부로 맹세하지 마라. 만약 맹세했다면 그건 반드시 지키도록 해라. 그렇지 않으면 그건 죄기에 속죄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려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 이 한 해에 어떻게 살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말이 앞서지 말고 행동하는 삶이 되자. 말이 앞서지 말고 행동하는 살자. 누구나 나에게 여러분 기도 부탁하면 우리는 서슴없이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기도 못할 때가 사실 더 많잖아요. 그럴 때는 기도 부탁받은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기도해 드리는 것도 오히려 내 말을 지키는 일이다 싶습니다. 말이 앞서면 여러분 그 속에는 사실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더 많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은 사람들 앞에서 많이 헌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헌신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죠. 여러분, 말이 앞서는 사람들의 초점은 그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위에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내게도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잖아요. 그럴 때에 자꾸만 우리는 말을 줄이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하려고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의 박수, 칭찬은 좋죠. 아주 기분 좋게 합니다. 근데 그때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인정해 주실 때는 그것은 영원하다라는 것을 더 큰 가치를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말없이 또 섬기면 어떤 일이 있느냐면 하나님도 아시지만 사람도 압니다. 신뢰감은 여기서 시작돼요. 말이 아니라 그 행함에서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커져가고 조용히 그 사람에 대한 평가, 칭찬이 흘러가고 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축복해 주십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그 삶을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사람은 누구냐? 사람들 앞에 맹세하거나 말이 앞서는 사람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갚아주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 기뻐한 사람은 성경 말씀이 다 읽다 보면 어렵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 말씀이 진리임을 알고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 자꾸만 내 생각 경험 못하고 성경 말씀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이 성경 말씀 굳게 한번 믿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에선 거짓 증언하고 처세에 빠른 사람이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 잠깐 피는 꽃같이 금방 지고 맙니다. 그러나 지금 손해 보더라도 진리를 말하고 정직을 선택하신다면 그는 이 세상뿐 아니라 영원한 세계에서도 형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속죄제를 드려야 할 이 세 가지 이유가 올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가슴에 늘 새겨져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세 가지 우리가 마음에 꼭 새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거짓 증언하는 삶이 되지 말게 해주십시오. 정직하게 말하게 하시고 손해를 보더라도 진리 앞에 늘 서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하나님 말씀이 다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러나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순종하는 자가 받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맹세하거나 말이 앞서지 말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갚아주시는 그런 복된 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